벨 하나만 눌렀어도 아빠는 살아 있었죠.
그땐 다들 정신이 없었어.
정신이 없어서 아무도 안 움직였던 거예요?
그 말에 식탁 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장은 겉보기엔 완벽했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샹들리에는 눈부시게 빛났고 붉은 카펫 위로는 웃음과 축복이 흘러넘쳤습니다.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그 자리가 누군가에겐 인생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는 전쟁터라는 걸. 검은 리본이 신부의 얼굴 위에 떨어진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지 않겠다고. 이 결혼식은 축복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사람들은 모두 소녀만 바라봤습니다. 교복을 입은 아이, 고작 17, 무례한 아이, 버릇없는 아이, 미친 아이라고 속삭였죠. 하지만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이 아이가 이 자리에 와야 했는지, 왜 축의금 대신 근조 리본이었는지, 이 모든 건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까지 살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아니 최소한 조용하게 살고 싶었을 뿐입니다. 아빠는 버스 기사였습니다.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핸들을 잡고 저녁이면 기름 냄새가 밴 작업복 그대로 집에 들어오던 사람이었죠. 말수는 적었지만 약속만큼은 한 번도 어긴 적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빠는 운전만 잘하면 돼. 그 말이 제겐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약속이었습니다. 엄마는 일찍 돌아가셨고 집엔 늘 둘뿐이었지만 부족하다고 느껴본 적은 없었습니다. 아빠는 제가 먹고 싶은 건 어떻게든 해줬고 학원비가 모자라면 본인 밥값을 줄였습니다. 그렇게 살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만 살아도 충분하다고 믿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그 여자, 그러니까 훗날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게 될 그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오면서부터였습니다. 처음엔 친절했습니다. 아빠 회사 근처에서 작은 식당을 한다며 반찬을 싸다 주고 혼자 키우느라 고생 많으시죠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아빠는 오랜만에 사람 대접을 받는 얼굴이었습니다.
그 미소를 저는 차마 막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절엔 항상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말끝마다 돈 이야기, 보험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빠 명의로 된 버스 기사 전용 대출 이야기까지 꺼내기 시작했을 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그 무렵 아빠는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허리 통증에 어지럼증까지 겹쳐 병원에 가자고 몇 번이나 말했지만 아빠는 늘 같은 말만 했습니다. 괜찮아. 하루 쉬면 손해가 얼마인데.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리한 야간 운행을 마치고 돌아오던 날, 아빠는 결국 버스에서 쓰러졌습니다. 승객이 많았습니다. 퇴근길 사람들, 학생들, 노인들. 그리고 그 중엔 훗날 같은 버스를 탔던 사람들이 감옥에 가게 될 인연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 버스가 단순한 사고 현장이 아니라 거대한 거짓과 공모의 시작점이 될 줄은. 아빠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과로사라는 말 한마디로 모든 게 정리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망보험금 수령인은 제가 아니라 아빠와 혼인 신고도 하지 않은 그 여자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서류는 완벽했습니다. 아빠의 서명, 인감, 녹취까지. 그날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어른들의 세상은 진실보다 서류가, 사람보다 돈이 먼저라는 걸. 아빠 장례식이 끝나기도 전에 그 여자는 집을 나갔습니다. 너 아직 미성년자잖아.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그 말이 결혼식장에서 던진 검은 리본보다 더 차갑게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 여자는 성공한 사업가와 재혼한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바로 그 결혼식장이 오늘의 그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 여자가 웃으며 손을 잡은 신랑, 그의 사업이 어떤 사건에서 시작됐는지, 그리고 그 시작점에 왜 그날 그 버스를 탔던 사람들이 전부 연루되어 있는지를. 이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 열리기 때문입니다. 결혼식장에서 검은 리본이 떨어진 뒤 사람들은 모두 그 순간만 기억합니다.
교복 입은 소녀의 무례함, 신부의 굳어버린 얼굴, 식장을 뒤덮은 침묵. 하지만 그 장면은 결과였을 뿐, 진짜 이야기는 훨씬 이전부터 차곡차곡 쌓여 있었습니다. 아빠가 쓰러졌던 그날 이후 제 삶은 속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학교와 병원, 장례식장과 구청을 오가며 저는 너무 빨리 어른이 되어야 했습니다. 사망 원인은 과로사, 회사도 버스 회사 보험도 아무 문제 없다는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너무 많았습니다. 아빠가 쓰러지기 전날 아빠의 휴대전화에는 제가 모르는 번호로 된 통화 기록이 여러 통 찍혀 있었습니다. 통화 시간은 짧았고 전부 같은 날, 같은 시간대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빠가 쓰러진 버스 안에서 누군가가 응급조치를 방해했다는 증언이 있었음에도 그 증언은 공식 기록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습니다. 세상엔 원래 억울한 죽음이 많다고들 하니까요. 하지만 버스에 타고 있던 승객 명단을 보게 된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버스엔 20명이 넘는 사람들이 타고 있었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같은 지역, 같은 재개발 구역과 연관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건설사 직원, 구청 계약직, 브로커, 그리고 그 여자의 친척까지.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빠는 단순히 쓰러진 게 아니었습니다. 불편한 목격자였던 겁니다. 아빠는 사고 전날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아, 세상엔 말하면 안 되는 걸 본 사람도 있어. 그땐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피곤해서 하는 소리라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재개발 구역에서 불법 보조금이 오가는 장면을 보았고 그 돈이 버스 안에서 은밀히 전달되는 걸 목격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술김에 아니면 양심에 못 이겨 누군가에게 말해버렸습니다. 그 대가가 바로 그날의 쓰러짐이었습니다. 버스 안 상황은 이랬습니다. 아빠가 운전석에서 갑자기 통증을 호소하며 속도를 줄였고 뒤쪽 좌석에서 누군가 괜히 호들갑 떤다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는 일부러 응급벨을 누르지 않았고 누군가는 괜히 일 키우지 말자며 말렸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이 모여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입을 맞춘 듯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냥 갑자기 쓰러졌어요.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어요. 다들 당황했어요. 그 말들이 너무 완벽하게 같았습니다. 더 끔찍한 건 그 버스에 탔던 사람들 대부분이 사고 이후 이상할 정도로 빠르게 돈을 손에 쥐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승진했고, 누군가는 사업 자금을 받았고, 누군가는 빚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항상 그 여자가 있었습니다. 아빠의 보험금, 재개발 보상금, 그리고 훗날 결혼식장에서 손을 잡게 될 남자의 자금까지 모든 선은 결국 한 곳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학생이었고 돈도 힘도 보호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기다리기로. 기다리면서 기록했습니다. 기사, 판결문, 공시자료, 주민 민원까지. 그리고 그날 버스에 탔던 사람들의 이름을 노트에 하나씩 적어 내려갔습니다. 이름 옆엔 이렇게 써두었습니다. 침묵의 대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노트가 훗날 결혼식장을 멈춰 세우고 그 버스에 탔던 사람들 전부를 감옥으로 보내는 열쇠가 될 줄은 아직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시간은 제 편이 아니었지만 기억은 제 편이었습니다. 아빠의 장례가 끝난 뒤 저는 보호시설로 옮겨졌고 세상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돌아갔습니다. 그 여자는 재개발 지역에서 돈을 챙겼고 버스에 탔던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로 흩어졌습니다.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겠죠. 17살 아이 하나 남았을 뿐이라고. 하지만 저는 매일 밤 같은 꿈을 꿨습니다. 버스 안에서 쓰러진 아빠, 그리고 아무도 움직이지 않던 그 순간을 그때마다 다짐했습니다. 잊지 않겠다고. 성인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아빠가 일하던 버스 회사 자료를 다시 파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사건은 종결된 상태였지만 공개 청구로 받을 수 있는 자료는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운행 기록, 승객 민원, 보험 처리 내역. 그리고 그중 이상하리만치 누락된 한 구간이 있었습니다. 아빠가 쓰러지기 직전 7분. 블랙박스 영상도 운행 기록도 그 시간만 깔끔하게 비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사고가 아니라 연출이라는 걸. 그 무렵 버스에 탔던 사람 중 한 명이 조용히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그날 이후 매일 술에 취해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제게 한 말은 단순했습니다. 그날 누군가 이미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빠가 쓰러지기 전 버스 뒷좌석에서 몇 명이 먼저 자리를 옮겼고 휴대전화로 누군가와 짧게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빠가 쓰러졌을 때 그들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 침착했습니다. 그 증언 하나로 퍼즐은 급속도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재개발 관련 불법 자금 전달을 버스 안에서 했습니다. 사람 많은 곳이 가장 안전하다는 판단이었겠죠. 하지만 아빠는 우연히 그 장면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버스 안에서 아빠는 불편한 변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변수는 제거되어야 했습니다. 그날 버스에 탔던 사람들에겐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신고하거나 모른 척한다. 그들은 모두 두 번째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각자 다른 형태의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공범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증언을 시작으로 하나씩 사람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부정했습니다. 기억 안 난다. 괜히 일 키우지 말라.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진 자료가 그들의 과거를 너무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언제 돈을 받았는지, 누가 어떤 서류에 도장을 찍었는지, 누가 침묵을 선택했는지, 그 모든 게 기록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사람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한 건 맞아요. 그런데 시작은 그 여자가 했어요. 그 여자는 아빠가 죽기 전부터 재개발 자금 흐름을 설계했고 사람들을 모았고 버스를 안전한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빠 보험금의 일부가 그 자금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결혼식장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증거 공개의 무대가 될 거라는 걸. 그래서 저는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방심하는 날, 가장 행복하다고 믿는 날, 그 여자가 과거를 완전히 묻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검은 리본은 분노의 상징이 아니라 신호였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결혼식 이후 그 버스에 탔던 사람들 중 단 한 명도 자유롭지 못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결혼식이 끝난 뒤 사람들은 빠르게 일상을 회복했습니다. 영상은 삭제됐고 기사 몇 줄이 올라왔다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교복 입은 소녀의 난동, 예식 방해. 세상은 늘 그렇게 결과만 소비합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버스에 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휴대전화를 바꾸고 SNS를 닫고 갑자기 해외 출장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도망칠 수 없다는 걸. 제가 처음으로 한 일은 결혼식장에서 찍힌 모든 영상의 원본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삭제된 영상은 많았지만 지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식장 CCTV, 하객 개인 휴대폰, 그리고 웨딩 업체 서버에 남아있던 백업 파일들. 그 영상 속엔 검은 리본만 찍혀 있지 않았습니다. 리본이 떨어지는 순간 신부 쪽 하객석에서 몇 명이 동시에 굳어버리는 장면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놀란 게 아니었습니다. 기억이 되살아난 얼굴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타이밍이었습니다. 결혼식 바로 다음 주 저는 준비해둔 자료 일부를 익명으로 언론과 감사기관에 넘겼습니다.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조각만. 버스 운행 기록, 누락 구간, 재개발 보상금 흐름, 보험금 일부가 흘러간 계좌. 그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기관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반드시 스스로 무너진다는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먼저 무너진 건 그날 버스에 탔던 구청 계약직이었습니다. 조사를 받던 그는 하루를 버티지 못했습니다. 휴대전화 포렌식에서 결혼식 전날 통화 기록이 쏟아져 나왔고 그 통화의 상대는 다름 아닌 신부 측 인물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건설사 직원, 그리고 브로커. 조사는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술이 다음 사람의 도피를 막았고 그 도피가 결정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버스에 탔던 사람들 전부가 같은 사건 번호로 묶였습니다. 업무상 과실이 아니라 공모에 의한 방조. 그들은 처음엔 억울하다고 외쳤습니다. 우린 그냥 타고 있었을 뿐이다. 우릴 왜 엮느냐? 하지만 법은 냉정했습니다. 그날 그 시간 그들은 모두 같은 선택을 했고 같은 침묵을 택했습니다. 그 침묵이 한 사람의 심장을 멈추게 했다는 사실 앞에서 변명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뉴스 자막이 바뀌던 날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재개발 비리 연루자 다수 구속, 버스 사망 사건, 조직적 은폐 정황. 사람들은 그제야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의 검은 리본과 감옥으로 향한 호송차를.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름이 아직 남아 있었으니까요. 그 여자는 끝까지 모른 척 했습니다. 울었고 쓰러졌고 피해자인 척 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 증거는 아빠의 휴대전화에 남아 있었습니다. 사고 전날 밤 아빠가 마지막으로 받은 문자. 그 얘기 밖에서 하면 다쳐요. 그 문자를 보낸 사람이 누구인지 밝히는 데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체포 소식은 결혼식 3개월 뒤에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결혼식장에서까지 그럴 필요가 있었냐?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그 버스 안에서 누군가 단 한 명만 벨을 눌렀다면 이 모든 일은 없었을 거라고. 이제 남은 건 하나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결말로 기록될 것인가.
그리고 그 결말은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말해야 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던 날 저는 방청석 맨 뒤에 앉아 있었습니다. 누구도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한 방청객 하나였을 뿐입니다. 피고인석에 앉은 사람들, 그날 그 버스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었던 그 여자까지 그들의 얼굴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끝까지 자기 잘못이 아니라는 표정이었습니다. 검사는 처음부터 결혼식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버스, 재개발, 돈의 흐름, 서류와 숫자로 차분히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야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피고인들은 한 사람의 생명이 위태로운 순간 서로의 눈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그 문장이 법정 안 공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증거는 차고 넘쳤습니다. 누락된 블랙박스 구간, 통화 기록, 계좌 추적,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날 버스에 탔던 사람들끼리 사고 직후 단체 채팅방을 만들었다는 사실. 그 안엔 이런 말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들 같은 말로 가자. 괜히 튀지 말자. 그 짧은 문장들이 모든 걸 끝냈습니다. 판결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주동자들은 실형, 침묵을 선택한 이들 역시 집행유예 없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버스에 같이 탔다는 이유만으로 저렇게까지 처벌받을 수 있냐고. 하지만 판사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사고가 아니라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 여자는 마지막까지 저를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선고가 끝난 뒤 호송차로 이동하던 순간 잠깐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그 눈빛엔 분노도 후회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 자신이 잘못 계산했다는 당혹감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빠 생각이 났습니다. 버스 핸들을 잡고 말없이 앞만 보던 뒷모습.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그래도 너무 잔인하지 않았냐고. 아이답지 않았다고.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날 그 버스 안에서 어른들이 먼저 아이답지 않은 선택을 했다는 걸. 아빠의 묘 앞에서 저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복수가 끝나서가 아니라 이제야 이야기를 끝낼 수 있어서였습니다. 검은 리본은 저를 괴물로 만들기 위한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잊지 말라는 표시였습니다. 사람 하나가 죽어가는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으면 그 침묵도 죄가 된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남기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당신이 언젠가 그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벨을 누를 것인가, 아니면 고개를 돌릴 것인가. 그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는 걸 이제는 알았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한 결혼식에서 시작되어 감옥으로 끝난 저의 이야기였습니다.